한국전통문화대학교 문화유산산업학과는 문화유산 전문 지식과 첨단 ICT 및 융복합 콘텐츠 기술을 바탕으로 디지털 문화유산 산업의 실무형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부 전공은 문화기술 전공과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문화기술 전공은 인공지능, 가상증강현실 등의 첨단 ICT 기술을 기반으로 문화유산 디지털 기록화, 가상복원, 실감 콘텐츠 및 지능형 문화재 관리 등의 개발 연구를 통하여 문화기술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문화유산 빅데이터 구축, 인공지능 기반 지능형 문화유산 관리 등 전문적인 연구 환경과 개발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3D, 4D 기록화 기술을 통해 발굴된 유물의 원형이나 소멸 위험에 처한 무형문화재의 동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취득한 데이터는 3D 프린팅으로 유물을 복원하거나 VR, AR 등의 콘텐츠로 재창작하는 등 목적에 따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문화기술 전공의 핵심은 인터랙티브한 문화유산 실감 콘텐츠를 통해 문화유산의 가치와 중요성을 효과적으로 알리는 데 있습니다. 가상 증강현실 연구와 콘텐츠 개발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우리 문화유산을 실감나게 향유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기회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은 문화유산 지식과 창의성을 기반으로 디지털 전시, 관광, 교육 콘텐츠 기획, 디지털 스토리텔링 등의 연구를 통하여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국공립 박물관 및 연구소와 진행하는 문화유산 디지털 아카이브 구축 사업 등 여러 국책 연구과제를 수행하며 실습 기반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는 문화유산의 이론적 지식을 기반으로 다양한 디지털 기술과 융합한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를 기획하고 또 이를 활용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저는 가상유물의 획득, 가상박물관 저작 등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문화된 실습 환경에서 연구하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디지털 콘텐츠 기획을 전공하면서 건축문화재 가상 복원을 통해 문화유산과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을 활용한 문화유산의 지속 가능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 다양한 문화유산 콘텐츠를 기획, 제작해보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미래의 문화유산을 제시하며 디지털 문화유산 산업을 이끌어갈 이론과 실무 능력을 전통문화대학교 문화유산산업학과에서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